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우리는 성탄을 떠올리면 되게 밝은 장면들을 많이 떠올리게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반짝이는 트리, 화려하게 장식된 도심의 밤, 그리고 따뜻한 음악이 흘러나오는 어떠한 이미지와 그리고 선물을 나누고 온기 가득한 장면들을 많이 떠올립니다. 그런데 성경이 들려주는 첫 성탄의 이야기는 의외로 밤에 시작됩니다. 팔 절 말씀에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성경은 굳이 이렇게 말합니다. 밤에 밖에서 지키고 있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자리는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그 따뜻한 성탄의 느낌보다는 외롭고 차가운 밤의 이미지를 우리에게 가져옵니다. 생각해 보면 이 장면은 참 묘하게 다가옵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라면 세상 모두가 알아차리고 그 왕의 입생을 경배하러 나가서 맞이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의 탄생이라면 모두가 볼 수 있는 형태로, 다 알 수 있는 형태로 오는 것이 당연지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경의 기록은 그 밤은 조용했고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 성탄은 모두에게 알려져야 할 기쁜 소식이었지만 고요한 밤의 이미지가 우리에게 더 먼저 다가옵니다. 이 장면은 필연적으로 우리의 밤을 생각하게 합니다. 성탄이 다가왔지만 우리 각자의 마음에는 아직 밤에, 밤 같은 자리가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 관계 속의 상처, 몸의 연약함, 아니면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불안, 그리고 신앙적으로도 아직 나는 지금은 밤과 같다 여겨지는 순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러한 자리에 주님이 찾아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주님을 만나는 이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본문의 사람들은 우리 목자들입니다. 목자들은 당시 사회에서 중심 인물들이 아니었습니다.
눈에 띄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늘 변두리에 있었고 늘 밖에 있던 이들이 바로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밤은 특별한 밤도 아니었습니다. 축제의 밤도 아니었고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기대에 찬 밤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또 한 번 반복되어지는 밤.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또 지나가는구나. 오늘도 이 밤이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싶은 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기대와 상관없이 그 밤을 피해가지 않으셨습니다. 그 밤을 지나치지 않으시고 그 밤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구 절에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밤에 그리고 들판에 목자에게 오셨습니다. 낮이 아니라 밤에 오셨고 왕궁이 아니라 들판에 오셔서 종교 지도자가 아닌 목자에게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성탄의 방식은 늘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가장 잘 준비된 순간에 오신 것이 아니라 가장 연약해 보이는 순간에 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밝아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우리가 준비가 되면 찾아오시는 분이 아니라 그 어두움 한 가운데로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이것이 은혜입니다. 목자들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목자들이 뭔가를 준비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그저 매일의 그 허무한 밤들을 견디고 버티고 있었을 뿐인데 주님은 그들의 허무함 가운데 오셔서 그 밤을 특별한 밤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줄기차게 우리를 향해 걸어오시는 하나님에 대해 소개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무언가를 갖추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주님을 몰아냅니다. 그래도 뭔가 되어야만 한다, 뭔가를 이루고 갖추어야 한다라고 말하며 아직은 때가 아니고 아직은 주님을 만날 만한, 주님께 푹 젖을 만한 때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방식이 아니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듯이 아브라함이 이 언약을 지킬 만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약속을 이룰 만한 어떠한 끈기가 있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그는 약속을 유지할 능력조차 없이 아내를 누이라 속이며 바로에게 빼앗겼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에 자신을 묶어놓음으로써 친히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뭐 상황이 나아지면, 아니면 나에게 있는 지, 지금 이 문제가 해결되면, 교회가 더 성장하면, 어떤 일을 이루면 주님이 찾아오시겠지, 은혜의 때가 우리 가운데 허락되겠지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꾸준히 말씀하시는 바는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가 좌절되어지고 넘어지고 정말 그 큰 고통의 신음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도 못한 그 외마디 비명을 지르는 그 순간에 주님이 먼저 우리를 기억하시고 주님이 자신의 약속을 기억하시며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라는 선언, 그리고 그것을 가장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여준 사건이 바로 주님의 오심, 성탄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목자들이 견디고 있던 들판에서 시선을 더 한번 넓혀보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밤은 이 목자들만의 밤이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의 앞부분을 보면 로마 황제 아구스도가 인구 조사를 명합니다. 그리고 그 일로 요셉과 마리아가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내려옵니다. 사람 눈에는 이것은 제국의 행정이었습니다. 세금을 더 많이 걷기 위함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던 이 유대인들은 이 제국의 행정 앞에서 무능했습니다. 그냥 하라면 해야만 하는 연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통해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신 자리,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가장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는 그 하나님이 계획된 자리에 약속하신 방식대로 구주가 태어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자기의 계획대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역사를 붙드셔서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 우리는 이제 확신이 생깁니다. 오늘 우리의 밤도 그럴 것이다. 내 삶에 어떤 일들이 우연처럼 보일지라도 왜 나에게 이런 밤이 왔는가? 우리는 신음하며 고통 속에 몸부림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그 구원 계획 안에서 우리의 시간을 붙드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성탄은 우연히 잘된 이야기가 아니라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오늘 우리가 지나가는 밤에도 좋은 소식이 됩니다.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밤을 두려워했습니다. 밤은 단지 해가 지는 시간이 아니라 인간이 자기 손에 쥐고 있던 통제력을 내려놓는 시간이었습니다. 낮에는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보고 있는지를 확신할 수 있지만 밤이 되면 시야는 짧아지고 생각은 현실보다 먼저 달려갑니다. 그래서 인간은 밤을 모르는 시간, 예측할 수 없는 시간, 내가 나를 붙잡을 수조차 없는 시간으로 경험해 왔습니다. 인간이 밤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어둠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사실 어둠 속에서 인간이 자기 자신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밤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느냐? 너는 여전히 스스로 밝힐 수 있다고 믿니? 라고 우리를 조롱합니다. 성경은 바로 이 지점에서 인간이 두려워했던 그 밤의 근원을 밝혀냅니다. 성경이 말하는 밤은 단지 불안한 감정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아가게 된 인간의 상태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기에 우리가 무엇을 의지해야 될지도 흔들리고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기에 우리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무엇을 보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상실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상태, 하나님의 뜻이 가리워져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그 어둠의 상태를 성경은 밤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에서 목자들이 천사들을 봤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난 반응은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움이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라는 말은 기쁜 소식을 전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주어져야만 했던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죄인된 인간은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본능적으로 두려워 떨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가 그 어둠의 자녀로서 필연적으로 겪을 수밖에 없는 그 두려움을 두려워 말라, 지금 너에게 일어난 변화가 어떠한 것인가를 두려워 말고 즉시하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밤이 유난히 깊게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의 밤이 유난히 어둡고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는 단지 상황이 힘들어서만이 아닙니다. 그 밤 아래에는 혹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버린 것은 아닌가? 나에게 이 밤을 겪게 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주님으로부터 단절되어서 생긴 문제는 아닌가라는 고독이 있습니다. 불안이 있습니다. 정죄감이 있습니다. 그 밤 아래에는 하나님과 멀어진 인간의 상태, 바로 죄와 단절이라는 근원적인 밤의 영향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유독 우리의 밤은 힘들고 우리의 어두움은 두려움으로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성탄은 먼저 우리의 형편을 위로하기 이전에 이 근원적인 밤을 겨냥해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직접 움직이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밤에서 그냥 끌어내신 것이 아니라 인간이 놓여있는 그 밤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의 놀라움이며 예수님의 탄생이 기쁜 소식이 되는 이유입니다. 이제 천사가 전한 말의 중심으로 우리가 들어가 봅시다. 천사는 아기가 태어났다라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그 아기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러 오셨는지 선포합니다. 우리 한번 십일 절 말씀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천사는 이 아기 예수를 세 가지 호칭으로 정리를 합니다. 예수님은 구주로 오셨습니다. 단지 우리의 힘든 상황, 우리가 경험하는 그 밤을 위로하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위로자가 아니라 구원자입니다. 우리의 가장 깊은 밤, 죄와 죽음과 그 정죄의 밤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오셨다라고 천사는 선언합니다. 예수님은 또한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통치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사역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도 인간은 끝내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다른 길로 가고 실패하고 선지자들이 아무리 말한다 한들 백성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실패로 무너진 그 자리, 하나님께서 이번엔 친히 그 책임을 지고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성탄의 약속은, 그리스도가 오셨다라는 이 선언은 내 약속은 추상적이지 않다, 역사 가운데 반드시 실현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장 분명하게 선언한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주로 오셨습니다. 이것은 밤의 주인이 이제 바뀌었다는 선언입니다. 상황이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불안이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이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가 되셨다. 나의 주인이 되셨다. 더 이상 나를 흔들 수 있는 그 어떤 주권자도 우리에게는 남아있지 않다라는 선언이 바로 성탄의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밤을 설명하려 오신 것이 아닙니다. 밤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어둠은 끝이 났고 이제 빛이 비춰오기 시작합니다. 그러기에 성탄은 어떠한 분위기, 성스러운 분위기나 어떠한 느낌을 우리가 고양되어지는 시간이 아니라 바로 복음의 선언이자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졌고 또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확실한 증표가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오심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는 질문이 남습니다. 예수님은 오셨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밤을 경험해야 합니까? 주님이 오셔서 어둠은 찢어지고 어둠은 물러가고 이제 빛의 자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왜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밤이 찾아오고 어두운 터널을 우리는 걸어가야만 합니까? 성경은 이 질문을 우리에게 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성탄의 시작을 보여주며 동시에 그 길의 마지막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아멘. 다시는 밤이 없겠다. 그리고 등불과 햇빛 더 이상 쓸데없는 것은 주님이 우리의 빛이 되시기 때문이라 선언합니다.
성탄은 무엇입니까? 성탄은 밤이 완전 사라진 날이 아니라 밤이 끝나기 시작한 날입니다. 밤이 완전히 사라지는 날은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주님이 완성하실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더 이상 어둠은 자리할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나라가 이르기까지 우리는 주님이 시작하신 그 빛을 향해 어둠을 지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밤은 결정적으로 패배했지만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빛은 이미 왔지만 우리는 밤을 아직 건너는 시간 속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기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우리가 경험하는 밤은 이전의 밤과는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성탄 이전의 밤은 길을 알 수 없는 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탄 이후의 밤은 길 대신 주님과 함께 걷는 밤입니다. 성탄 이전의 밤은 어둠이 지배하는 밤이었습니다. 우리는 무력했고 불안했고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성탄 이후의 밤은 빛이 이미 들어온 밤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한 낮이 아니라 새벽과 같습니다. 아직은 어둡지만 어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완전한 빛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까지 우리는 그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고 길 대신 주님과 동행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밤은 절망의 밤이 아니라 두려움의 밤이 아니라 임마누엘의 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는 그 임마누엘의 약속이 함께하는 밤입니다. 오늘 우리 각자의 밤이 여전히 길게 느껴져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다. 메리 크리스마스. 주님이 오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밤이 다릅니다. 여전히 우리는 그 밤을 통과해야 되기에 실패와 때로는 흔들리고 눈물 짓는 일들도 있지만 거기에서 우리가 거꾸러뜨림을 당하지 않는 것은, 우겨쌈을 당하지 않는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이제 그 밤을 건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시 밤이 없겠고 라고 약속된 그날까지 주님은 우리의 밤에 오시고 우리의 밤을 함께 지나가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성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주님은 밤을 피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밤이 끝난 뒤에 오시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의 밤에 오십니다. 그리고 그 밤은 누군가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밤이 아니라 목자들처럼 반복되는 밤, 오늘도 지키고 또 지키며 그저 버텨내는 밤. 오늘도 우리에게는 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는 가정의 문제, 병상에서 지켜야 하는 그 긴 밤, 관계의 상처로 조용히 눈물 짓게 되는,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불안에 떠는, 신앙적으로는 하나님이 멀리만 느껴지는 그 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좀 더 나아지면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상황이 정리되면 내 믿음이 좀 회복되겠지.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밝아진 다음에 오시는 분이 아니라 어둠 속으로 들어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밝아지려고 애써 웃음 짓고 미소 짓는 것이 아니라 상처 입고 눈물 짓는 그 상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의 밤에도, 아직 끝나지 않는 그 기다림의 밤에도, 신앙이 흔들리는 밤에도 주님은 이미 오셨고 지금도 오시며 마침내 밤이 없는 나라로 우리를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 이 크리스마스 이브가 당신의 밤에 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당신의 밤에 오시는 주님이십니다.